<laughs> 어, 갑자기 오후에 데이트 신청해서 <laughs> 당일 예약했어요, 오마카세. 안녕하세요, 와인앤도연입니다. 여러분, 어디서 깨 볶는 냄새 안 나나요? 바로 여기서요! <laughs> 네, 오늘은 어, 이른바 참깨 맛이 나는, 참깨 향이 나는 와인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 이제 처음에 이거를 생각한 거는 한식과 어울리는 와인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하다가, 근데 문제는 이제 서양의 코스 같은 경우에는 음식이 하나씩 나오잖아요. 그럼 그 개별 디시에 어울리는 와인을 딱 찾아서 글라스로 이렇게 매치를 하면은 너무 쉬운데, 한식은 우리 어떻게 먹습니까? 다 펼쳐놓고 막 상다리 부러지게 먹는 게 또 정통 한식이기 때문에 와인 페어링에 좀 어려움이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예전에 제가 그 권숙수라는 청담의 유명한 한식 파인 다이닝에서 이 와인을 이제 매치해 주셔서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오늘 데려와 봤습니다. 듀리몽이라는 와이너리의 메르소고요. 메르소는 프랑스 부르고뉴 꼬뜨드 본 지역의 마을 이름입니다. 어, 그 자체로 뭐 메르소 와인이라고 하면 어, 어느 정도 body감이 무거운 화이트 와인이고, 그리고 또 좀 nutty한 고소한 그런 풍미가 있는 그런 스타일들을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우리나라 분들은 이거를 이제 참깨 와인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참깨 맛이 난다. 외국에서는 buttery하다, nutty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뭐 말 그대로 고소하다는 거죠.
고소해.
우리가 한식 만들 때 뭘로 마무리해야 하나요? 외국에 트러플 오일이 있다면 우리나라에는 뭐가 있죠? 정답! 바로 참기름! 참기름을 이렇게 뿌려줘야 되잖아요. 마지막에 웬만한 요리에는 또, 아니면 뭐 통깨를 좀 뿌린다던가. 그렇기 때문에 아마 많은 소믈리에 분들이 한식과 이 메르소 와인을 페어링하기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특징은요, 이 지역 특유의 양조 방법에 기인을 하는데요. 일단 오크 숙성 대부분 무조건 하고요. 그리고 엠엘에프라고 해서 엠엘에프, 젖산 발효라는 거를 시행을 합니다. 젖산 발효를 통해서 이런 고소한 풍미, 그리고 부들부들 오일리한 질감, 그리고 body감까지 올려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terroir도 한몫을 하는데요. 메르소 지역의 terroir가 석회암 점토입니다. 그러면 뭐에 좋냐? 좀 잘 익은 과실 풍미를 내기가 좋고요. 또 산도를 지키기도 좋아요. 그리고 그 특유의 minerality라고 하죠. 어떤 돌의 맛, 맛을 잘 모르겠으면 저기 가서 돌을 이렇게 주워서 <laughs> 깨끗이 씻은 다음에 한번 이렇게 에, 안 해봤어요. 물론 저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미네랄의 풍미까지 가지고 있어서 당연히 생선이나 일식류와도 잘 어울릴 수밖에 없고요. 뭐 아까 말씀드린 잘 익은 과실, 참깨, 뭐 미네랄, 산도까지 이렇게 좀 풍성한 복합미도 좋고 밸런스도 훌륭한 그런 와인들로 평가를 받습니다. 이 듀리몽 말고도 뭐 메르소 많은 생산자들이 있겠죠. 근데 대체로 좀 평균적으로 싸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고요. 그 이유는 메르소라는 산지 자체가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그리고 요즘에 보면은 주변에서 메르소 찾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수요도 많지 않나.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뭐 양조 기법에서 오크도 써야 되지, 뭐 엠엘에프도 해야 되지, 복잡하잖아요? 복잡하면 어떡해요? 머리가 아파. 머리가 아프면 가격이 올라갑니다. 네. 제가 오늘 사온 듀리몽은 벌써 다 마셨어요. 어제 오빠가 갑자기 어, 무슨 날도 아닌데 제가 최근에 입맛이 좀 없었어요. 얼마나 좀 절호의 기회예요? 절호의 살을 뺄 수 있는 <laughs> 절호의 찬스였는데 입맛이 없어 보인다며 <laughs> 오마카세를 가자는 우리 서민남 서민남. 네, 그래서 오마카세 가서 한 병을 때려 비웠습니다. <laughs> 오빠가 갑자기 오후에 데이트 신청해서 <laughs> 당일 예약했어요, 오마카세. 어, 청담의 해월이라는 곳이. 맛이 어떤가요?
산미는 그렇게 세진 않고
음.
되게 부드럽고. 진짜 맛있다.
듀리몽은 신의 물방울에 나오면서 굉장히 유명해진 와인인데요. 한국인 여성과 일본인 남편이 함께 만든 와인입니다. 어, 프랑스 부르고뉴 최초의 아시아인 양조가라고 해요. 또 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아마 좀 더 이 한식과 친밀도가 좀 올라가지 않나, 이 와인이 어떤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그리고 와인 라벨을 자세히 보시면요, 보여드릴게요. 천, 지, 인이라고 이렇게 한자로 표기가 돼 있습니다. 요거는 어떤 와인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그 수많은 노력들, 어떤 우주의 기운, 비도 좀 적절하게 내려야 되고, 뭐 해도 잘 들어야 되고, 또 뭐 토양도 뭐 적당히 척박하면서도 좀 다양한 그런 구성으로 돼 있는 토양, 양조장에서 인간의 노력까지 이런 모든 거를 합쳐놓은 어, 그런 와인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모든 노력들을 뜻하지 않나 싶습니다. 한 십오만 원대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저렴한 가격은 결코 아니지만 뭐 좋은 날, 또 아주 좋은 음식, 한식, 일식 다 잘 어울리니까요. 페어링 하셔서 드셔보시면 아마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와인앤도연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우세요.